창세기 이십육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 간단한 말에 많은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아버지가 당했던 어려움이 아들에게도 똑같이 닥쳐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당한 어려움이 세상에서 둘도 없는 어려움 같지만, 그러나 그 어려움이 사실은 예전부터, 아니 태초 이후로 우리 인간들이 죄를 지은 이후로부터 우리에게 끊임없이 계속되는 죄악의 문제들이다. 또 죄의 결과로 나타나는 각종 질병과 가난과 싸움과 다툼과 전쟁과 살인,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의 문제들이 나만 겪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 때에 겪었던 것이 또한 이삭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났다. 즉 우리들이 겪는 어려움이 나만 겪는 어려움이 아니라 사실은 모든 사람들에게 그와 비슷한 어려움들이 끊임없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땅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브엘세바입니다. 브엘세바는 일곱 우물이라는 뜻으로 아주 비옥한 땅이었다, 물이 넉넉한 땅이었다, 살기 좋은 땅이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일곱 우물도 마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비옥한 곳에, 환경이 좋은 곳에 살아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려움은 이처럼 예측 없이 찾아옵니다. 건강했던 사람도 갑자기 병에 걸릴 때가 있고, 부자가 돈 때문에 고생을 할 때도 있습니다. 브엘세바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으니 안전하겠지라고 하는 생각이 빗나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곳에서도 어려움은 찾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십 일간 광야에 시험 받으실 때에 사십 일 동안 마귀에게 시험을 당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십 일 내내, 마지막에만 마귀가 나타난 것이 아니라 사십 일 내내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다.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셨는데 우리들도 그 시험이 비껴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어려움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사실 어려움이 없는 세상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어려움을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해결해 나가느냐, 그 문제를 어떤 방법으로 풀어나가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문제의 해결 방법이 인생의 성패를 좌우한다. 나의 우리들의 행복을 좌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역경을 회피하고 외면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그 역경에 용감하게 맞서 대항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역경이 와도 넉넉한 마음으로 참고 기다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사람의 성격과 사람의 그 믿음에 따라 또는 그 사람의 능력에 따라 대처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이삭도 흉년이 들자 처음에는 그것을 회피하고자 했습니다. 그 어려움을 피하고자 하였습니다. 먼저 형편이 더 나아 보이는 그랄 지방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랄 지방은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부터 그들을 괴롭혔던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다스리는 땅입니다. 그래서 평안하게 보였던 그 그랄로 내려갔다가 여우 피하려다 호랑이를 만나는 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더 안전해 보이는 이집트로 가버릴 계획을 세웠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더 평안한 곳으로 이민을 떠날 작정을 한 것입니다. 이러한 회피는 사람들이 가장 흔히 채택하는 방법입니다. 심리학 용어로 주변인 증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중심에 서지 못하고 늘 언제나 주변을 맴돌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서 발견되는 증상이 주변인 증상입니다. 외국으로 이민을 간 사람들에게서 많이 발견되는 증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직면하지 못하고 피하는 사람들, 그 속에 잘 동화되지 못하니까 그것이 괴로워서 문제를 회피하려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증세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 그래서 끊임없이 남에게 책임을 전가합니다. 문제의 본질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저 겉으로 드러난 상황에 웃고 울며 흔들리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시각이 이 사람들의 삶을 지배하고 부정적인 그러한 인생관을 가지기가 쉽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리저리 흔들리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뚜렷한 목적의식이 없어서 삶이 무기력하고 의욕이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불안정하고 변덕이 심하며 남의 비판에 또한 비판에 민감한 상처를 쉽게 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주변인 증상을 보이는 사람들의 문제를 회피하고 피하려고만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그러한 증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 인생은 이민 온 사람들과 같이 낯선 것입니다. 아기가 태어날 때부터 낯선 곳으로 이민 온 것 같은 그러한 환경을 경험하게 됩니다. 낯선 땅에서 걸음마를 처음 배우는 아기, 학교에 처음 들어간 아이, 사회에 첫 발을 내디는 그 젊은이들 등등 모든 사람은 살아가면서 낯선 곳을 가게 마련이고 그곳을 적응해야 하는 부담을 안고 살아갑니다. 또한 살면서 낯선 경험을 하며 살아가게 마련입니다. 뜻하지 않는 사고가 있고 피해를 당해서 억울한 마음이 있고 뜻하지 않게 친구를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마음이 바뀌는, 또 자신도 그러한 것을 느끼며 자신 스스로도 때로는 낯설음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또 모든 사람들의 인생에 나타나는 그러한 이민자와 같은 삶이다, 낯선 삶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든지 적응하고 대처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주변인으로 전락하여 언제나 휘둘리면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한편 성도들은 하늘나라에서 잠시 이 땅에 이민을 온 사람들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들, 특별히 또 사도 베드로는 성도들을 나그네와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그네란, 나그네란 집을 떠난 사람이요, 갈 곳이 따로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떠도는 나그네와 성도로서의 나그네는 큰 차이가 있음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떠도는 나그네는 그냥 정처 없이 자기 마음에 맞지 않으면 아무렇게나 살면 그만이고 그 삶에 어떤 뚜렷한 책임감이 없을 수 있습니다. 어디를 향해 나아가는가 정처 없이 떠돌기 때문에 목적의식이 없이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로서 나그네는 그런 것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첫째는 현재 우리가 머물며 살고 있는 이곳에서 비록 나그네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책임과 사명을 감당하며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책임, 그 사명이 있는 나그네가 저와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과 이 가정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에 보내셨습니다. 보내신 목적 사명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각자의 성격과 재능에 따라서 하나님은 그 사명을 골고루 나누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각각의 재능과 사명을 서로 도우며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사명을 이루어 나가며 살아가는 것이 나그네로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존재의 목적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도로서 나그네는 그러므로 우리가 머무는 곳에 그렇게 집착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돌아갈 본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적 부모이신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본향으로 돌아가는 나그네의 삶을 살기 때문에 우리의 이 삶의, 이 세상에서의 삶에 그렇게 집착하며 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태도가 우리에게 닥치는 문제를 풀어가는 성도들의 기본적인 태도가 되어야 합니다. 다시 우리 성경으로 돌아가서요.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넘겨주세요. 시작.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문제를 회피하려고만 했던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은 문제를 회피하려 하지 말고 움직일 생각 말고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땅이 어디냐 하면 육 절 말씀을 보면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땅은 바로 블레셋 땅 그랄을 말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을 괴롭히는 대적들이 여전히 살고 있는, 어떻게 보면 골치 아픈, 머물기 괴로운 그러한 땅, 그 땅에 그냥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두 번째 약속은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이 약속은 사실은 그들이 살아있을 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약속의 말씀으로 주어진 이 말씀은 그들이 그것을 믿고 역경과 어려움, 고난을 헤쳐나갈 그러한 꿈과 소망이 되는 약속의 말씀, 결국은 이루어지는 그 약속이 성취되는 말씀이었습니다. 이삭은 그래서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힘들고 어렵지만 그랄 땅에 거하였습니다. 억울한 마음도 들었지만 그 땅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면 어려움이 없어야 할 텐데 정작 이삭이, 이삭이 당한 일은 참으로 견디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닥쳤던 그 어려움이 또 이삭에게도 찾아온 것입니다. 아내 리브가로 인해서 목숨을 잃을까봐 그도 누이라 속이고 살아가다가 다행히 하나님의 은혜로 아비멜렉에게 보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친 게 아니라 또다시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블레셋 사람들과의 사이에서 우리가 잘 아는 우물 다툼, 우물 전쟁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물이 귀한 지방입니다. 그래서 부자의 척도가 무엇인가 하면 얼마만큼 우물이 많은가, 땅과 함께 얼마만큼 물이 솟아나는 그 우물이 많이 있는가가 부자의 척도였습니다. 이삭에게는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우물이 여러 개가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좀 꽤 잘 사는 집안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우물을 블레셋 사람들이 흙으로 메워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 즉 네가 이곳을 떠나거라. 한마디로 배 아파서 너랑 같이 못 살겠다. 네가 뭔데 우리 지방에 와서 이래 부자가 되고 떵떵거리며 살아가느냐. 한마디로 그들 이삭을 쫓아내버린 것입니다. 이민자의 서름을 톡톡히 당하게 된 이삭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잘 살게 되었습니다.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열심히 살다 보니 사업도 잘 되고 자녀들도 공부를 열심히 해서 미국의 중심부로 서서히 진입하기 시작하자 미국인들, 특별히 흑인들이 시기하여서 폭동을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유명한 엘에이 폭동입니다. 오늘 이삭이 이 이십육 장 앞부분에 나오는 그 말씀에서 당한 사건들이 바로 엘에이 폭동과 비슷한 이민자가 겪게 되는 그러한 사건과 유사한 경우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어이없는 일을 당한 이삭은 그러면 어떻게 하였을까요? 이삭은 아무 말 없이 그곳을 떠나 척박한 골짜기로 거처를 옮겨갔습니다. 그리고는 종들로 하여금 뭐 골짜기에서 또 우물을 파괴하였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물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그렇게 또 잘 되는 꼴을 그냥 보고 넘어갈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또 달려와서 그것을 망가뜨려 버렸습니다. 우물을 망가뜨리면 이삭은 또 다른 장소로 이동하고 거기서 묵묵히 우물을 팠고 또 다시 망가뜨리면 또 다른 장소로 이사를 가서 거기서 또 파는 것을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당한 것이 도합 세 번이나 되었다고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세 번이나 그가 일군, 정말 피와 땀을 흘려서 열심히 열심히 세운 그러한 사업체를 다 빼앗겼다. 소중한 재산들을 세 번이나 빼앗기고 쫓겨나게 되었다. 빈털터리가 되었다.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삭은 모든 그러한 방해와 또 훼방을 한마디 대꾸도 하지 않고 꾹 참고 견뎌냈습니다. 아마도 이삭은 그 이름처럼 그래, 너희들이 그러려면 그래라, 나는 하나님이 또 채워주신다는 마음으로 넉넉한 마음, 그 웃음으로 아마 그 고난들을 견뎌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양보했을 것입니다. 이삭은 모진 사람도 아니었고 의지가 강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뭔 탁월한 능력이 있다라고 나오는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저 닥친 어려움에 묵묵히 참고 견디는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에 크게 맞서 싸울 만큼 힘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저 당한 어려움을 묵묵히 견디며 넉넉한 마음으로 양보해 나간 사람입니다. 블레셋 사람의 그러한 부당함을 그렇게 비판하거나 항거하지도 않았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 말씀에 고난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삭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예. 이삭은 아마 조금은 달랐을 것 같습니다. 이삭은 그 이름대로 그 입은 열지 않았지만 입가에는 그저 넉넉한 미소로 그냥 참고 견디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요즘 우리 시대에서 가장 필요한 사람은 이삭과 같은 사람입니다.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랑과 나눔, 선을 실천하다가 당하는 고난을 겸손한 마음으로 또 넉넉한 마음으로 참고 견디는 사람, 그리고 남을 위해 양보하고 희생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시고, 또한 이 세상에 많은 그러한 사람들이 그러한 사람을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삭은 그러면 그 억울한 일을 어떻게 참고 견딜 수 있었습니까? 그 비결은 단 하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히브리어로 하시딤이라고 합니다. 하시딤이라는 뜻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라는 뜻입니다. 이삭은 바로 약하고 연약한 존재였지만 하시딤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은 사람입니다. 흔들릴 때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한 약속을 꺼내어 보며 시련과 역경과 의심을 이겨낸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하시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고난과 역경을 묵묵히 참고 견뎌내던 이삭에게 어느 날 아비멜렉이 군대 장관을 거느리고 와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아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아무런 힘도 없이 그저 양보만 한 그 이삭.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이 그러한 그 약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이 아비멜렉은 이삭에게 찾아와서 한마디로, 야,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는 것을 보니 내가 도저히 내 힘으로는, 내 능력으로는 너를 이길 수가 없다. 한마디로 졌다. 내가 졌다. 예, 우리 블레셋 사람들이 너를 아무리 괴롭히고 너를 곤경에 빠지게 하고 너를 쫓아내서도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니까 너는 약해 보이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네가 그 복을 받는 것을 보니 우리들이 도저히 너를 감당할 수가 없다. 그야말로 신약에 나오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이삭을 보며 또한 야, 너는 정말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다. 할렐루야. 예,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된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겸손하게 양보하는 이삭에게 마지막에는 더 큰 성공과 승리의 웃음, 대적자들에게 오히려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때로는 우리가 겸손하게 양보하고 희생하여 대적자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심을 우리가 보았노라. 당신은 하나님께 복을 받는 사람인 줄로 아노라는 축복을 말을 듣게 되는 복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 큰 기쁨과 넉넉한 그 사랑의 마음으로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오더라도 이삭처럼 넉넉한 웃음으로 양보할 수 있는, 그리고 끝에는 하나님께 더 큰 복을 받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우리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오늘 때로는 이삭과 같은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나는 연약하고 힘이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고난과 역경 가운데 참고 기다리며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